히드라만 손에 쥐어주면은 그 히드라 운영을 통해서
오가다를 위해서 오세블리 씨가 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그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오세블리 게임을 볼 건데, 오세블리 과연 이 게임을 보는데 또 업적을 한다든가 또 미친년적을 한다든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하하. 연덕이 부를까요?
자기 밸런스 티어를 데려와야죠. 그게 뭔 소리 하시는 겁니까, 오세블리?
알아 받겠죠?
아, 그러니까 제가 일요일이 테란전이잖아요. 테란전을 하려고요.
네.
<laughs> 언니 방금 설명 다 했어. 채널 여기로 가면 돼?
킹별아님 2개월.
뚜바씨 안녕하세요.
오세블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뚜밥, 열심히 해줘.
세게 패주세요.
진심 모드로 해줘.
아, 블리 언니 울면 어떡해?
만약 올려주시면 보너스 지원금 있습니다.
와, 아싸!
최적화부터 다 보겠습니다. 오세블리 씨 알겠습니까?
예.
아, 재밌겠다. 오자마자 용돈 주네.
아니 왜 이분은 근데 드론을 항상 바로 안 찍어?
야, 4드론이야?
아니
아니 뭐야 이거.
근데
아니야, 이거 창문부터 열고 시작해야겠다. 너무 화난다 이거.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있어 보이던데?
아씨, 이거 제 8배로 외통수죠.
아, 망했다.
그러니까 약간 빌드에선 진 겁니다. 이런 벙커를 위에다 짓네요. 여기도 어이가 없는 거죠. 야, 난 3분 마패는 살다 살다 처음 본다. 면상 3분 마패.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게임할 생각이 없.
아니 왜 반응이 없냐, 반응이.
아니 이러는데 우리가 안 놀리겠냐고.
아, 어떡해.
오세블리 장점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경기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존나 열받는다. 뚜밥이런 진짜 뒤졌다, 너는 진짜.
오케이, 그럼 설명 한 번 더 해서 막는지 보자.
또 하는데 이거 이 사람 잔인하다. 이 사람 잔인하다.
아, 야, 뚜밥이 울리려고 한다. 이거 보너스 지원금 받으려고.
아니야.
야, 마린을 따야지, 마린을 따야지, 마린을 따야지, 마린을
깨면 깨지는데.
따야 되는데, 마린을 따야 돼, 오세블리 마린을.
씨발, 진짜! 아.
아, 어떡해.
뚜밥씨, 당신 큰일 났어요.
네.
오세블리 씨 지금 찐텐이에요.
아, 막는 것도 연습해야 되지 않나 싶어.
아니 이렇게 많이 밀려야 돼.
맞는 말이긴 한데 지금 오세블리 씨 멘탈이 날라갔다고요, 뚜밥씨. 지금 울고 있다고요, 오세블리 씨가. 2연 800억은 사람을 죽이는 빌드야.
길거리에서 야 잠깐만 진짜 온다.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오세블리. 원래 아무리 열심히 연습해도 800억 당하면은 어쩔 수가 없어. 나도 대회 때 진짜 연습 많이 해가도 800억 저런 거에 수백 번 당했었어, 오세블리.
다시 만들게요.
너가 진짜 언니를 생각한다면
네.
잘하고 있는 거야.
8배 럭 한 번 더 해야 해.
더 세게 더. 야야야, 뚜밥아 한 번 더 해봐 그냥.
<laughs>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우리 언니가 절대 이번 주 일요일에 8배럭에 안 당했으면 하는 그런 동생의 마음으로.
일단 막아보라고.
아, 뭐해 싸워!
빨리 SC 잡아주면서 막으란 말이야. 그래.
일단 막았다. 일단 막았어.
그래. 물론 불리한데 이것 또한 성장을 한 겁니다. 막았어요 일단. 대박인데요. 이거 좋은데요?
자, 이럴 때는 히드라 무브 타가지고 빨리 입구 잡아주고.
오세블리 이거 무브 타면 진짜 이거 감동의 눈물 쓰답니다. 올라간다. 와 뭐야?
너무 따로 싸우는데. 아, 이거 싸움.
아니야 근데 뮤탈 싸울만 하잖아. 싸울만 해. 2일업이라서. 아니
일단 뒤에 것도 막았어.
막을만 한데. 아.
한 번에 두 가지 이상 해야
그 오세블리 씨 잘했어.
아, 너무했네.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오세블리 씨.
억지 칭찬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이건 너무 잘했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오늘 오세블리 6번 울었어요? <laughs> 그 울음만큼 강해졌길 바랍니다.
지금 사면봉 당하니까 잣같네 진짜로.
아니야, 전판 잘했어서
웃어?
언니가 일요일 날 그 덕구 언니한테 8배럭 안 당했으면 해서.
세요? 나 알아요?
근데 그거
아. <laughs>
사면봉은 손절급이긴 해.
아니 당신이 사면봉 하라면서.
근데 원래 10년 전에 없어진 문화야.
없어진 문화인데 이거 네가 부활시킨 거야 지금. 한 번 더 하세요. 그리고 이번에 8배럭으로 하고 좀 더 타이트하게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화이팅. 지령 내려왔다. <laughs> 뭐해?
알려준 거 링 생각이 아 싸발!
왜 벙커를 안 봐? 멍청아.
너 그냥 앞으로 벙커 지면 그냥 8마리 나가. 나나서 나가지 말고 알겠어?
무슨 게 안 좋네?
잘 싸워야 해요.
하지만 킹가 탱크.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아, 거긴 건설이
아, 마페 미션!
거긴 조금이라도 깨진 거잖아요. 적이 없으면 충분히 스피시라도 때려봐야죠.
아, 씨발.
<laughs> 욕받고 나갔다고? <laughs>
위로 하고 하나는 뒷방 쪽에 해가지고 싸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잘 알면서 왜 그래? 나 화나게 하려는 거지? 맞지? 나 화나게 하려는 거잖아? 그치? 뮤탈 뭐해? 뮤탈 뭐하냐고!
3, 2, 1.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흘리면 안 되죠.
성큰에는 detecting 기능이 없지롱! 3, 2, 1, 빵!
자, 피드백 들어간다.
수타조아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뚜바바 이제 핵미션 좀 그만해라.
네?
뚜밥이가 이제 저희한테 더를 안 볼 건가 봐요.
자, 게임 볼게요.
아니, 뭔 소리 언니. 아니 언니.
괜찮아요. 아, 오늘까지는 친하게 지내자. 4분 남았네?
아,
아, 씨발 나가.
그리고 난 여쯤부터 상계를 하고 싶어. 그러면 왼쪽 잡고 U U U U U U U U. 알겠습니까?
아, 네.
해봐. 오세블리 내일 병원 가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찍어놓고 그리고 하나 찍어놓고 내리
그렇지. 왜 뒤에 거부터 하는 거야? 앞에 거부터 해야지. 그렇지, 앞에 거부터. 그렇지, 그런 식으로.
VOB-보기님 별풍선 10개 감사.
저런 느낌으로 해봐.
이거 찍어놨어요.
해봐.
이거를 여기 찍어놓고 얘네들이
너 뭐야 이 새끼야. 마. 너 진짜 장난치는 거지 일부러 나한테. 야 오세블리, 넌 일부러 이러는 거지 나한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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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대가리만 찍으라고. 따로 따로 따로.
레이저 안 되고.
아니, 이거 했는데 왜 안 클릭이 안 되냐?
대가리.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무튼 오늘도 방송 재밌었나요? 네.